안녕하세요, 블랙코브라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저희 호신용 스프레이 S-312 제품 어떻게 사용하는지 영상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어려운 제품은 아닌데요. 그래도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. 저희 제품은 이렇게 목걸이로도 쓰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키링으로 가방 같은 데 거셔서 이렇게 바로 빼서 쓰실 수도 있습니다. 자주 사용하시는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요. 평소에는 그냥 가방이나 안 보이는 데 넣어 놓으셨다가 이제 퇴근하시거나 뭐 어디 어두운 데 가시거나 좀 불안하실 때 목걸이를 활용하셔서 목걸이째로 이동할 때만 하셔도 되겠고요. 뭐 키링도 마찬가지로, 키링은 그래도 가방에 이렇게 바로 달 수 있으니까 더 빠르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제품 새로 구매하시면 공기를 빼주셔야 되는데요. 여기 화살표 방향에 맞춰서 이렇게 잡으시고 한 두세 번 눌러주시면 앞으로 이제 분사가 되고요. 나간 다음에는 휴지 같은 걸로 한번 닦아주시면 좋습니다. 저희 거는 캡사이신이 아니라 와사비를 재료로 한 거기 때문에 굳지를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휴지로 잘 닦아주시고요. 실제 작동해 보시면 멀리 나갑니다. 멀리 나가서 좋은데 조금 더 팁을 드리자면, 이거 상대방 멀리 나간다고 멀리 있는 상대방에게 쏘시기보다는 본인 손에 뿌리신 다음에 이렇게 상대방 얼굴에 비비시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. 이게 눈, 코, 입에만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안경을 썼다든지 마스크를 썼을 때 효력이 떨어질 수도 있고요. 또 이 제품 같은 경우 멀리 나가기 때문에 과잉방어 내지는 쌍방폭행에 대한 그런 법적인 문제가 나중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본인 손에 뿌렸을 때는 상대방이 나한테 왔을 때만 내가 이렇게 위력을 발휘했다라는 게 누가 봐도 명백하기 때문에 법적으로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요. 이게 스프레이 같은 경우는 여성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데 멀리 나가기 때문에 이제 멀리서 어떤 좀 불안한 상대방이 왔을 때 바로 그냥 쏴버리셔서 문제가 된 경우가 실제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경고를 충분히 하시고 오지 말라고 한 다음에 그래도 오게 되면은 쏘시는 거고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거보다도 본인 손에 좀 뿌린 다음에 근접했을 때, 그러니까 자리를 피하시는 게 제일 우선이고요. 물론 굉장히 강력하긴 하지만 국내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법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자리를 안전하게 피하시는 용도로 호신용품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상대방이 온다 했을 때는 오지 말라고 경고하고, 이거 호신용 스프레이인데 나 쏜다 라고 경고하신 다음에 그래도 올 경우에는 한번 쏘시고 본인 손에도 뿌리시고 자리를 피하다가 붙잡혔을 때는 상대방 얼굴에 비빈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평생 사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고급스럽게 저희 가죽으로 이렇게 커버도 덮었고, 지금 요 목걸이는 그냥 인조 뭐랄까 좀 싼 그런 목걸이인데, 저희 제품 구매하시면 판매되는 그거는 지금 다 포장이 돼 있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릴 순 없지만 그 고급스러운 그런 목걸이까지 있어서 평생, 그러니까 자주 사용하시는 거 아닌데 그래도 좀 고급스럽게 갖고 가시라고 이렇게 한번 예쁘게 만들어 봤습니다. 안전하게, 그러니까 사용 안 하시면 가장 좋겠고요. 그냥 안전하게 잘 갖고 다니시고 또 위급 시에는 또 잘 사용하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린 사용법 숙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